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드디어 십일 시즌이 시작되었는데요. 밸런스 패치, 경쟁전 업데이트, 캐서디 리메이크, 신규 영웅 연마, 신맵 루나사피, 콜로세오 리메이크, 십일 시즌 신화스킨, 십일 시즌 배틀 패스 등 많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핵심만 뽑아 깔끔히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먼저 가장 중요한 십일 시즌 밸런스 패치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공통 업데이트 사항이 있습니다. 라인하르트, 둠피스트, 브리기테, 마우가 등 맞돌진 판정의 기절시간이 이 초에서 일 점 칠 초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디바, 기본 공격의 탄퍼짐이 삼 점 칠오에서 삼 점 삼칠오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스터의 충돌 데미지가 십오에서 이십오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정커퀸, 톱니칼로 탱커를 당겨오는 거리가 증가했는데요. 기존 삼 미터에서 오에서 육 미터 정도로 당겨오도록 버프되었다고 합니다. 탱커의 넉백 패치로 인해 너무 안 당겨지긴 했었죠. 또한 정커퀸의 궁극기 시전 시간이 영 점 칠오 초에서 영 점 오 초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오리사, 수호의 창 쿨타임이 구 초에서 팔 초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로드호그, 기본 체력이 육백오십에서 육백으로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숨돌리기의 데미지 감소 효과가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캐서디 많은 부분이 바뀌었는데요. 먼저 난사의 발당 데미지가 오십에서 사십오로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구르기의 데미지 감소 효과가 칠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였습니다. 자력 수류탄이 사라지고 다시 섬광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예전 섬광탄의 스턴 효과 대신에 일 점 이 초의 방해 효과가 생겼습니다. 방해 효과를 받으면 이동 속도가 느려짐과 동시에 이동기 스킬도 사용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동 속도 감소 효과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방해 효과는 앉은 상태에서도 적용됩니다. 쿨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그리고 사십오의 폭발 데미지가 있습니다. 궁극기 황야의 무법자의 움직이는 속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칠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로 줄어듭니다. 대신해서 데미지 감소 효과도 함께 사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메이, 우클릭 고드름의 투사체 크기가 영 점 일오 미터에서 영 점 일이 미터로 감소하였습니다. 대신 데미지는 칠십오에서 팔십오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리퍼, 기본 공격의 탄퍼짐이 육 점 오에서 육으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림자 밟기의 시전 시간이 일 점 오 초에서 일 점 이 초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전, 레일건 좌클릭의 초당 공격 속도가 열네 발에서 열여섯 발로 증가하였습니다. 우클릭의 데미지는 최소 삼십에서 최대 백삼십이었는데 일에서 백으로 감소하였습니다. 대신해서 이제 궁극기를 쓰지 않아도 관통이 됩니다. 또한 궁극기 오버클럭의 에너지 충전 시간이 초당 백에서 백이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시메트라, 기본 체력이 백에서 백이십오로 증가하면서 총 체력 이백칠십오가 되었습니다. 기본 공격의 충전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일리아리, 분출의 데미지가 십에서 이십오로 증가하였습니다. 태양석의 한 발당 체력 회복량이 삼십에서 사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대신 태양석의 일리아리 자가치유량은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태양석의 최대 체력은 백에서 백이십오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키리코, 순보의 쿨타임이 칠 초에서 팔 초로 증가하였습니다. 정화의 방울이 더 이상 hard knockdown stun들을 정화하지 않습니다. Hard knockdown stun은 라인하르트의 대지분쇄 같은 하드 씨씨기를 말하는 거고요. 대신 아나의 수면총은 끼워준다고 하네요. 여기까지가 밸런스 패치 내용이었고요. 간단한 게임 업데이트 사항도 있습니다. 먼저 밀기전장의 빠른 대전 시간이 십 분에서 팔 분으로 감소하였습니다. 빠른 대전과 경쟁전 모두에서 밀기 로봇이 바리케이드를 밀 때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경쟁전 진척도를 클릭하면 현재 등급 진척도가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지 표시됩니다. 매치메이커가 넓은 그룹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매개 변수를 추가하여 대결 시간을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연마가 업데이트되었는데요. 건틀릿 모드는 삭제되었고 솔저와 키리코의 영웅 연마가 출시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 판 해보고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솔저부터 해볼게요.
연마 펄스 활성화.
갈 길이 멀군.
생체장 깔아주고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후원자.
여기까지 잡고. 어? 요건 에임 연습 좀 되겠는데? 오우씨. 슈퍼 점프하라는 건가? 생체장 깔아주고.
치유받도록.
오우.
후원자.
궁극기도 써야 되나? 오! 일! 오케이, 도착! 아!
완료.
키리코 한번 해볼게요.
연마 펄스 활성화.
私がついてるよ。
후원자.
정확히 명중! 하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어, 좀 어려운데?
大丈夫? 절 너무 얕본 거 아닌가요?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어, 힐 줘야 되는데?
깨끗해졌죠?
후원자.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교훈은 얻었겠죠?
첫 판이라 어색하다.
궁극기 팩 해제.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후원자.
예, 간지.
어, 수비했다.
닭장안의 여우로구나?
어, 어려운데?
이구요?
도착점에 도달해 코스를 완료하십시오.
오.
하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제가 지켜드리죠.
아, 이게 부적을 잘 나눠서 줘야 되는 건가? 어렵다.
또한 두 가지 도전과제가 생겼는데요. 먼저 모든 영웅을 기념하며라는 도전과제를 통해 아즈텍 솜브라 스킨과 프로필 카드 그리고 스프레이까지 얻으실 수 있고요. 영웅연마 도전과제를 통해서는 폭발보 무기 장식품, 폭발보 기념품, 박살난 훈련용보 스프레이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전장 루나사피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리스폰 지역이고, 오, 맵 분위기는 되게 좋다, 그죠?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가는데, 오, 생각보다 먼데요? 여기가 첫 번째 거점. 음, 첫 번째 거점까지의 거리는 생각보다 짧다. 그쵸? 이런 식으로 일리아리가 있던 곳이죠. 이렇게 뒷공간도 있고요. 밀기전장이니까 대칭형으로 이루어져 있겠죠. 아, 근데 요소요소 이런 계단을 이용한 고지대들이 많아서 역시나 고지대 싸움이 많이 펼쳐질 것 같은 전장입니다. 뭐, 맵 구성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그쵸? 아, 이런 지형지물도 있네요. 중앙에는 방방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콜로세오 전장이 리메이크 되었는데요. 총 세 곳이 패치가 되었습니다. 맨 처음 대치하는 해당 장소에 옆에 벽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계단이 생겼죠? 야, 뻥 뚫려서 시원하네요. 또한 해당 공간에 이렇게 뒷공간이 생겼고요. 여기에 큰 힐팩도 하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생겼고요. 마지막으로 밀기 로봇이 끝에 도달했을 때 해당 엄폐물이 생겼고요. 이렇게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십일 시즌 신화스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시즌 신화스킨은 애쉬인데요. 일 레벨의 모습이고 이 레벨이 되면은 왕관과 가면이 하나씩 생기는 모습입니다. 삼 레벨이 되면은 색상이 하나 더 생기고요. 사 레벨이 되면 무기와 색상이 하나 더 생깁니다. 인게임 모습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공격
앞서간다는 건 이런 거지.
줌하고서, 오, 소리 좋은데요? 충격 샷건, 다이너마이트, 궁극기. 오, 약간 디자인 자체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는데 퀄리티 하나는 대박이죠. 마지막으로 십일 시즌 배틀 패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 울트라워치 리퍼 스킨, 울트라워치 리퍼 플레이어 아이콘, 이 단계 재앙의 여제 플레이어 아이콘,
내 최종 형태까지는 아직 세 번은 더 변신해야 하거늘.
삼 단계 라인하르트 음성대사, 사 단계 위기의 파치마리 로드호그 하이라이트 연출, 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육 단계 초인전대 그룹 프로필 카드, 칠 단계 복고 영웅 감정표현, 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구 단계 슈퍼마리 공격 스프레이, 십 단계 이백 오버워치 코인, 십일 단계 폭발적인 등장 하이라이트 연출, 십이 단계 옛날 티비 기념품, 십삼 단계 괴수 로드호그 프로필 카드, 십사 단계 키리코 음성대사, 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십육 단계 총구 승리 포즈, 십칠 단계 괴수 무기 장식품, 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십구 단계 포르드페 플레이어 아이콘, 이십 단계 마우가 포르드페 스킨, 이십일 단계 복고 영웅 감정 표현,
まだまだ。
레벨이나 더 올리라고.
이십이 단계 바티스트 음성대사, 이십삼 단계 레이저 광선 스프레이, 이십사 단계 울트라워치 소전 플레이어 아이콘, 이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내가 최종 보스다.
이십육 단계 최종 보스 음성대사, 이십칠 단계 울트라워치 소전 프로필 카드, 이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이십구 단계 쇼크 스프레이, 삼십 단계 울트라워치 소전 스킨, 삼십일 단계 그루브 감정 표현, 삼십이 단계 해변의 디제이 스프레이,
얼마나 옛날을 말하는 거야?
삼십삼 단계 얼마나 옛날 벤처 음성대사, 삼십사 단계 울트라워치 레킹볼 프로필 카드, 삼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삼십육 단계 해변 마우가 승리 포즈,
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
삼십칠 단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아서 캐서디 음성대사, 삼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삼십구 단계 재앙의 밥 플레이어 아이콘, 사십 단계 울트라워치 레킹볼 스킨, 오 요거 너무 예쁜데요? 사십일 단계 산들바람 마우가 하이라이트 연출,
진정한 싸움은 내면에서 벌어지요.
사십이 단계 진정한 싸움 젠야타 음성대사, 사십삼 단계 꼼짝마 캐서디 승리 포즈, 사십사 단계 울트라워치 자세 소전 스프레이, 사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사십육 단계 괴수격돌 프로필 카드, 사십칠 단계 여제의 위험 스프레이, 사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사십구 단계 이백 오버워치 코인, 오십 단계 해상구조대 루시우 스킨, 오십일 단계 슈퍼마리 무기 장식품, 오십이 단계 야채전대 공격 스프레이,
내용도 형식도 없군.
오십삼 단계 내용도 형식도 리퍼 음성대사, 오십사 단계 괴물 명상 젠야타 프로필 카드, 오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오십육 단계 해상구조대 정크랫 플레이어 아이콘, 오십칠 단계 어슬렁 어슬렁 윈스턴 감정 표현, 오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오십구 단계 복고영웅 승리 포즈, 육십 단계 해상구조대 정크랫 스킨, 오 깔끔하다. 육십일 단계 손인사 메이 하이라이트 연출, 육십이 단계 울트라워치 레킹볼 플레이어 아이콘, 육십삼 단계 괴수 발차기 스프레이, 육십사 단계 복고영웅 프로필 카드, 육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당신의 유치한 게임을 즐기러 온 게 아니에요.
육십육 단계 유치한 게임 시메트라 음성대사, 육십칠 단계 슈퍼제트기 무기장식품, 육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육십구 단계 나비 기념품, 칠십 단계 나비 시메트라 스킨, 별로네요. 칠십일 단계 야채두목 무기장식품, 칠십이 단계 나비 시메트라 플레이어 아이콘,
초록색 검을 든 사이보그 닌자다.
칠십삼 단계 겐지 음성대사, 칠십사 단계 울트라워치 겐지 프로필 카드, 칠십오 단계 이백오십 크레딧,
내 운명은 결정되었다.
칠십육 단계 운명 결정되었다 한조 음성대사, 칠십칠 단계 복고 영웅 승리 포즈, 칠십팔 단계 십 신화 프리즘, 칠십구 단계 이백 오버워치 코인, 팔십 단계 울트라워치 겐지 스킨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현재 아케이드에 가보면 커뮤니티 제작 모드가 생겼습니다. 사십 명의 영웅 모두가 패치된 모드라 다음 영상에서 따로 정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엔 더 다양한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